하나님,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이 은혜의 예배의 자리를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집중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이 시간들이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온전히 쓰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그 말씀에 우리의 삶이 도전하고 반응하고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 위에 선 자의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의 입술을 지키시고 듣는 자의 귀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우리 짧은 구절이니까요, 함께 한 목소리로 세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데 화면을 보고 계셔도 자막이 안 나옵니다. 본인 성경을 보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네, 함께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아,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친밀한 공간이신가요? 어떠세요? 교회라는 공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적에 교회랑 굉장히 익숙하고 가깝게 지내왔기 때문에 집과 같은 곳이 교회였고 교회 같은 곳이 집이었어요. 제가 어릴 적에 살던 집은 대체로 교회 안에 있거나 혹은 교회 바로 옆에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언제든지 제 집처럼 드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고, 심지어 유치원도 교회의 부설 유치원을 다녔습니다. 선교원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저에게는 굉장히 편안한 공간이 교회였던 것이에요. 어, 틈만 나면 자전거를 타기도 하고 틈만 나면 공놀이를 했던 그런 곳이죠. 그래서 제 인생에는 교회를 떠나서는 제 삶이 이야기될 수 없을 만큼 제 삶의 일부와 같은 곳이 교회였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어른이 되고 나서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린 시절에 가지고 있었던 제 생각에 담겨져 있는 의미와 점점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어, 과거 어린 시절처럼 지금 제가 교회를 놀이터라고 생각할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되게 약간 슬픈, 슬픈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어린 시절에 교회에 대한 가지고 있었던 그 이미지처럼 아, 지금 제가 교회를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죠. 누군가 저에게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어, 즉각 대답을 하기보다는 굉장히 좀 한, 멈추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라고 물으면 음 하면서 잠시 고민을 하게 되는 우리를 발견하게 되죠. 왜 그럴까? 점점 나이가 들수록 교회에 대한 경험이 많아지고 그리고 교회에 대해 보이는 게 많아졌기 때문에 무언가 한마디로 정의하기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리고 시대가 흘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말하고 있는 교회의 의미, 그것은 변하지 않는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시대를 불문하고 우리 가운데 알기를 원하시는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은 요즘 여러분 세상 나가보면 교회 다닌다라고 하면 반기나요? 반기지 않나요? 네, 쉽사리 반기지 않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고, 심지어 이 가운데에는 내가 교회 다닌다라고 말을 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그만큼 교회를 내 인생에 무언가 어필하기에는 정말 어두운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교회의 진짜 의미가 회복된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교회됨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분명히 은혜가 되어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에 능력이 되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교회에 대한 의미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교회의 의미에 대해서 교회의 의미가 무엇인지 말하고 있는 부분들을 찾기 위해서는 아마도 가장 대표적으로는 바울이 쓴 편지였던 바울서신을 보면 알게 됩니다. 실제로 바울서신의 많은 부분을 보면요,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바울에게 교회가 어떤 곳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시면 바울이 이방인 선교를 시작하면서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바울이 회심한 이후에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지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교회를 세우는 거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 인생 자체가 교회에 완전히 몰입되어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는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데 인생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참 안타깝게도 그렇게 교회를 사랑했지만 때로는 그 교회 때문에 자신이 위기를 겪고 그 교회 때문에 자신이 환난 가운데 있기도 했지만 그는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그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드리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이, 이러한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왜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그렇게 교회를 사랑할 수 있게 했을까? 그 열정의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바울이 교회를 사랑했고 무엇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 교회를 소중히 여겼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바울에게 있어서 교회의 의미가 남달랐기 때문이에요. 바울에게 다가왔던, 바울이 경험했던 교회의 의미가 너무도 각별한 의미였기 때문이죠. 오늘 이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 본문에는 바울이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통해서 본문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은 고린도전서의 서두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이 인사를 하고 있죠. 일 절을 보시면 이 편지를 쓰는 사람이 바울 자신이고 그리고 바울의 형제라고 하는 소스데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근데 이 절을 보시면 그 편지를 받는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바울이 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다시 말해서 수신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 우리 이 절 말씀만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자, 지금 바울이 편지를 쓰는 그 편지를 받아보아야 할 대상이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어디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고린도 교회죠. 이 고린도 지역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 바울이 세운 그 교회를 말하죠. 그런데 같은 구절인 이 이 절에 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라는 이 사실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표현 뒤에 장황하게 설명되어 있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이 교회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이런 교회다라고 이 절 중반 이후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바울이 가지고 있는 교회에 대한 생각이에요. 교회가 무엇인가? 바울이 가진 생각이 이 이 절 뒷부분에 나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두 가지의 사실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두 가지의 생각을 오늘 본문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를 함께 따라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
다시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 자, 새 가족을 만나거나 크리스천들이 처음 만났을 때 흔히 건네는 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무엇, 무엇이냐면 어느 교회 다니세요? 형제님, 자매님 어느 교회 다니세요? 라는 말을 합니다. 저도 이제 새 가족이 오시면 예전에 다니던 교회가 어디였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우리가 흔히 교회라고 이야기할 때 흔히 우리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무엇이냐면 이 교회는 공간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교회를 다니느냐, 그 내가 다니는 교회가 어디이냐, 이런 공간적인 의미가 우리에게 생각, 상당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절을 아까 읽어보신 것과 같이 본문 가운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교회가 어떤 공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 어디에 위치해 있냐, 이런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전혀 다른 맥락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 좀 몇 번 읽을 텐데 여러분 네, 마음의 준비 잘 하시고 몇 번 읽을게요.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자, 제가 여기 어떤 글씨에 지금 색깔을 넣어놨죠? 자막팀에서? 네. 사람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깨닫게 된 교회의 비밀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도 어떤 사람인가? 바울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그 교회된 사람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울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깨닫게 된 교회의 의미였다라는 거예요. 평생 바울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교회는 우리가 알고 있던 어떤 공간이나 세워져 있는 건물이나 어떤 시스템이나 조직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였고 그것, 그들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 바울이 평생을 목숨을 바쳤고 헌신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한 가지 확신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고 그리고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교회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당시에 바울을 대적했던 많은 유대인들이 바로 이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교회의 생각, 교회의 개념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수많은 유대인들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마치 오늘 우리가 교회를 이해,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성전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이해를, 이해를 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성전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때문에 그들은 교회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래전 자신들의 조상이었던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과 그리고 그 이후에 무너진 이후에 다시 세워진 그 성전, 그들의 생각에 가장 명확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성전의 의미였죠. 그래서 예배 또한 그 성전에서 반드시 드려야 해요. 제사를 반드시 그곳에서 드려야 했었다라는 생각을 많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한 명의 여인을 만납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돼요. 그 여인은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꾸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워지지 않은 영혼의 골-, 결핍과 고갈을 가지고 있는 채 살아갔던 사마리아 여인. 그런 목마름과 결핍을 가진 그 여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자 그에게 강력한 열망이 생기는데 어떠한 열망이 생기냐면 바로 아, 내가 예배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지만 그것을, 그 마음을 가로막는 한 가지 걸림돌이 있었으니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신분이었어요. 이 여인이 어느, 어느 여인이라고요? 사마리아 여인이었어요. 당시에 사마리아는 어디예요? 절대로 유대인들은 가지 않는 곳입니다. 죄인이 거하는 곳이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곳을 간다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곳이에요. 그곳에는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 산다고 생각했던 그곳이 바로 사마리아였습니다. 분명히 나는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겠다는 그 갈망이 생겼는데 자신의 갈망을 가로막는 것이 자신이 발디디고 있는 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자신의 열망이 가로막힌 느낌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참 놀랍게도 그 사실을 본인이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이 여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자막을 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네 유대 사람들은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지식적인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약간 뾰루퉁해져 있죠. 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너희 유대인들, 예수님 포함해서요. 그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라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 뒤에 무슨 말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래서 나는 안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자신의 결핍과 목마름을 채울 수 있을 것이다라는 확신이 들었는데 그의 마음의 생각을 가로막았던 것이 무엇이냐면 예배는 예루살렘에 드려야 한다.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이 여인의 마음에 예수님께서 묶여있던 것들을 풀어주십니다. 바로 그 다음 구절에 있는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아시는 구절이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분명히 이 여인을 가로막았던 예배의 걸림돌은 무엇이에요? 예배에 대한 장소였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그 장소에 대한 해답을 주시는 것은 무엇이었어요? 예배드릴 때에 대한 이야기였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지 않아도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그 사람들이 서 있는 그곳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그러한 그들이 예배하는 자리가 될 수 있고 그러한 그들이 서 있는 곳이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폴투 공동체의 영적인 정체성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장소는 여러분 교회입니까? 교회가 아닙니까? 교회인가요? 교회가 아닌가요? 교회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분명히 예배는 드리니까 교회인 것 같은데 밖에서 건물을 보면 교회가 아닌 것 같고. 예전에 제가 새가족 안내를 할 때 저희 대학 청년부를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폴투 공동체가 아니었는데 굉장히 제가 그 당시에 반, 그 당시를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반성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되게 남 얘기하듯이 폴투를 소개했거든요. 여기 그 교회 나가시면 어디 장소를 빌려서 예배하는 부서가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폴투고 그 중에 하나가 길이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 안내를 받고 제가 그래도 여기 좋은 곳이니까 한번 가보시라고 얘기를 드렸더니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예배는 교회에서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는 장소가 있는 부서를 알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교회는 예배를 교회에서 드려야 되지 않는가. 여러분, 이 관념이 우리에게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장소도 어떤 분들은 아직 여전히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폴투 공동체를 세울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비전이 무엇인가? 교회된 너희가 이 세상의 한가운데 예배하며 예배한 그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라는 거예요. 너희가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교회된 너희가 세상에 나아가 그 세상을 변화시키라는 정체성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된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이 자리에 나와 주일 예배를 지키는 것, 그것도 너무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의 행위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삶에 돌아가 교회된 너희, 여러분으로서, 교회된 여러분으로서 무엇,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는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가, 우리의 삶을 교회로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너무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너무도 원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이유와 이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사실은요, 그렇다면 이 교회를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 굉장히 막연해요. 제가 말씀드렸던 교회로 살아간다, 너, 여러분들을 교회로 불러, 부르셨다라는 이 말은 우리에게 너무도 추상적이고 너무도 불분명한데, 과연 이 삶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따라해 볼까요? 예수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라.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라. 네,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그 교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함께 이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또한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자, 이 교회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한 번 더 자막을 띄워주시겠어요? 자, 색깔 입혀져 있는 저 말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교회가 어떤 사람이냐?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돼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서 그들의 삶이 거룩하게 된 사람들이 교회라는 것이에요. 구원의 감격을 받고 그래서 성도라고 거룩하게 불리어진 사람들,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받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 가운데 말씀해 주셨던 교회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라는 이야기는 그 교회된 우리의 삶은 예수를 닮아가는 삶, 예수를 드러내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교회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가장 대표적인 책이 바로 어디죠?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를 보시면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바로 그 그리스도 예수를 안에서 거룩하게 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사도행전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이들은 세상 가운데 이렇게 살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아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을 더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들이 어땠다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 구절 어떻게 돼 있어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다고 돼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칭찬은 그냥 잘했다, 격려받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인정을 받아서 그 사람에게 누군가가 호의를 베풀어주고 은혜를 베풀어주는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았어요. 일상의 사, 삶의 자리에 나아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았더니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나, 나를 보고 나에게 막 먹을 것을 주고 친절을 베푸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기는 했지만 이 공동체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 사람은 리스펙, 존경했다라는 거예요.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칭찬했고 호의를 베풀었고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야? 내가 친절을 베풀어야 되겠구나 라고 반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이 그 믿음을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우리에게 놀랍고 도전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근데 이 교회는 오직 예수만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일상의 삶 가운데 정말 여러분 교회된 삶을 살아가고 계세요? 오늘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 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처럼 세상이 우리를 보고 호의를 베풉니까? 친절, 친절을 베풉니까? 칭찬을 합니까? 어떤가요? 욕만 안 했으면 다행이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 것이 탄로나면 어떨까라고 전전긍긍하며 캠퍼스 가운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는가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예수를 드러내는 이 사도행전에 교회된 사람들의 모습이 과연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세상은 교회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비난하는 것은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잃은 교회된 우리를 비난하는 것이지 교회 자체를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의 모습을 잃어버린 우리를 비난하는 것이지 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하게 구별하셔야 됩니다. 그들은 예수를 비난하지 않아요. 우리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나 때문에 세상이 주님을 손가락질한다. 아니요. 당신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왜 손가락질을 예수님께 책임을 전가하세요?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아요. 내가 손가락질 받고 있는데 그 손가락질을, 손가락을 돌려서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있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삶이 예수를 말하고 우리의 삶이 예수를 드러내는 그런 교회로 살아간다면 세상은 오늘날에도 교회를 인정합니다. 세상은 오늘날에도 예수를 인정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이 예수를 드러내는 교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고, 그리고 이것이 교회의 성령의 능력을 잃어버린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일상의 이 거룩을 살아가십시오. 특별히 이제 시험 기간 다가오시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땀과 수고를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직장 가운데 계신 분들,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사람들로 살아가십시오. 가정에 나만 교회를 다니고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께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교회됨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절호한, 절호의 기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예수를 닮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바로 그 한 사람, 교회된 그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위기의 시대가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면 맞는 말입니다. 그 위기는 교회라는 공간, 그리고 교회라는 건물, 그것에 국한한다면, 그 의미를 그렇게 국한한다면 위기가 온 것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흩어져 교회된 삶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삶 가운데에는 하나님 결코 위기와 도전이 있을지언정 그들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된 성도된 교회들, 교회라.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는 그런 교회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를 드러내는 그 교회된 삶을 살아내신다면 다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교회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학교에, 여러분의 직장에 그리스도인 됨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서 수많은 곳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드러나는 그러한 복된 우리 인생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이 한 주간 가운데 우리의 삶이 그 예수를 말하는 교회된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그런 교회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또 그렇게 다짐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 가급적 자리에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